자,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으려면 구원받은 사람들의 교제 안에 거할 것, 거기에 참여하고 있을 것, 요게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 자기가 부인되어 주님의 뜻을 좇을 것. 이게 이루어져야 성령 충만은 가능하다, 그런 뜻입니다. 공을 봐봐요. 공. 물속에서 공놀이 하고 있죠. 아까 이게 주인이 이 녀석이 대단하네. 어떻게 눈치를 챘지? 그러면 그 다음날 얘야, 공을 하나 주시면서 축구공, 배구공, 공을 하나 주시면서 여기에다 물을 가득 채워와봐 이러는 거예요. 공에다가. 어디 해봤죠? 그래서 공을 물속에다 넣어가지고 계속 채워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채워져요? 안 채워져요? 하루 다 가도 안 채워져. 이게 공에다가 물을 채우라고 하셨는데 이게 무슨 말일까? 지금 중요한 것은 공에 물을 채우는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깝지만 공의 기능을 포기해야 돼. 공으로서는 이제 더 이상 쓸 수 없도록 구멍을 뽕뽕뽕뽕 내야 돼요. 그래야 가리던 바람이 쏙 빠지면서 그 자리에 뭐가? 물이 들어가잖아요. 그게 바로 자기 부인인 거예요. 공이 부인되고 공이 그렇게 자기 기능을 상실했을 때 드디어 물이 채워지는 거예요. 아깝다. 물 채우려고 공을 버리다니. 근데 물이 보통 물이 아니고 금물이라고 하면 어쩌겠어. 금물이라고 하면. 당연히 구멍 내가지고 금물 받아가야 되겠죠. 성령 충만함이 금물에 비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부인돼야 돼요. 그랬을 때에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드디어 나를 지배하고 다스리셔요. 나라는 사람은 내 몸의 주인 자리에 앉으셔가지고 내가 내 몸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그런 주인 자리에서 내려왔을 때 스스로 내려오는 겁니다. 자유의지를 가지고. 그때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드디어 그 보좌, 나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임금자리에 앉아서 내 몸을 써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자기 부인에 올린 겁니다. 그게 바로 주님과 십자가의 연합인 겁니다. 자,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찾아보시죠. 아주 중요한 말씀이니까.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구원받고 하는 신앙생활은 주님을 따라가는 삶이잖아요.
우리가 주님을 섬긴다 그 말은 주님을 따르는 삶을 말합니다. 누구든지 지기 정상적인 나를 따르는 삶을 살려면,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이루려면 그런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먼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부인이 먼저 전제 조건이잖아요. 그래야 나를 따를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주님께서 가볍게 메우시는 그 짐, 십자가를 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따라갑니다. 다른 말로 하면 자기가 부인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절대 주님의 짐을 칠 수가 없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주님을 따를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 방식으로, 자기 생각으로, 자기 의로, 자기 힘으로 뭐 따른다고 하고 있는 것이지, 주님이 어, 잘 따라오네 이렇게 인정해주는 상태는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을 내가 따른다 그 말은 먼저 자기가 부인돼야 됩니다. 그래야 성령께서 나를 지배하고 다스려가지고 인도해 가시잖아요. 그 인도를 받는 것이 따르는 거니까. 그때 주님이 각 사람 내 믿음의 분량에 맞게 메우시는 짐도 거뜬히 그냥 질 수가 있는 거예요. 실제 우리가 짐을 지나요? 주님이 대신 짐을 져줘 놓고는 내가 졌다고 인정해 주시는 거죠. 따지고 보면. 그게 은혜 안에 사는 법 이번 쭉 시리즈 안에 다 나올 건데, 신앙생활 어렵지 않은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대로 쭉 내 신앙이 다듬어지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무슨 주님 우리를 죽이려고 막 그냥 지지지도 못할 짐을 몇 개씩 지우면서 끙끙대게 하고 그러시겠어요? 안 그래요? 그래서 성령의 지배와 다스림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성령 역사하시는 몸된 교회 안에 들어가 있고, 그 안에서 공이 자기 기능을 포기하는 것처럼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돼. 실제 죽어 있습니다. 연합돼 있잖아요. 그걸 알고 그걸 받아들이고 그 상태로 내가 주님께 굴복했을 때 그게 자기 부인이고, 그러면 주님은 자연스럽게 우리를 주관해가지고 인도해 가셔요. 이 상태가 아니고서는 절대 성령 충만이 이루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성령 충만은 자기가 이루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 컵이 있습니다. 물이 가득 들어있어요. 여기에다가 공기를 가득 채워봐라 그래. 이 컵에, 어, 여기 있네요. 응? 이 컵에 물이 지금 가득 들어있잖아요. 여기에다가 공기를 가득 채우라고 그래. 그럼 어떻게 하죠? 아, 공기 채워야지. 압축 펌프를 갖다가 씌워가지고 힘주고 예쓰고 막 바람을 넣어요. 그러면 컵도 깨져버리고 바람도 채울 수가 없잖아요. 자기 힘으로 이루려고 하는 모든 것들이 그런 것들이요.
간단합니다. 컵 안에 있는 물만 딱 쏟아버리면은 공기는 절로 채워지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 공기를 내가 갖다 채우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일은 이 물을 쏟아버리는 거예요. 그게 자기 부인이에요. 그러면 성령의 지배와 다스림과 인도하심은 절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어렵지 않죠. 이 컵 안에 이 공기는 절로 채워지는 거다. 왜? 대기권 전체가 이 공기잖아요. 그 안에 우리가 들어있으니까 절로 채워지는 거예요. 공이 공의 기능을 포기하면 절로 물이 채워진다는 말이나 똑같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또 한번 찾아보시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 신앙 고백이잖아요. 우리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의 신앙 고백이에요. 내 신앙이 현재 내 신앙의 상태가 이렇게 됐을 때 예수님을 올바로 좀 믿고 따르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게 우리가 신앙생활이잖아요. 그러려면은 앞에 전제 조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구나. 이 몸은 내가 주인이 돼가지고 내가 주관하는 그런 몸이 아니구나. 나는 십자가 못 박혀서 죽어버렸고 부활의 영이신 주님이 내가 구원받을 때 내 안에 오셔가지고 성령님이시죠. 이제 이 몸의 주인이시구나. 전에 내가 앉아서 좌지우지했던 이 임금 자리, 주인 자리는 주님의 자리구나. 이게 바로 올바른 신앙 고백입니다. 그 상태였을 때 성령님이 그 상황에 맞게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과정에 나를 써서 이 몸을 써서 일을 하셔가지고 은혜를 누리고 살게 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항상 그렇게 됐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성령님은, 하나님은 절대 강제로 하시지 않으셔요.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자유로 사랑을 종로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성령을 쫓아 사는지 육체의 소욕을 쫓아 사는지 다 지켜보고 계셔요. 그러니까 내가 해야 돼. 내가 선택을 해야 돼. 성령을 쫓아 살 건지, 이 몸을 성령의 지배와 다스림 안에 놔둘 건지, 아니면 내가 또 다시 그 자리에 차고 들어가가지고 자기가 끙끙대고 주인으로 할 것인지 자기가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육체의 소욕을 쫓아가느냐 성령 소욕을 쫓아가느냐 그런 문제인 겁니다. 그 결과에 따라서 성령 열매가 맺히기도 하고 육체의 일이 나오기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성령 충만을 받아라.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은혜를 누리고 살아라. 그렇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주님을 내 안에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의 지배와 다스림 안에 놓여있는 그런 상태를 늘 생각하면서 자기를 부수고 깨고 부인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신앙으로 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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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가야 됩니다. 이게 하루아침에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부단히 계속해서 자기 부인은 이루어져야 되는 거다, 그런 뜻입니다. 자, 이게 장갑이 보이죠? 이런 예화가 있더라고요. 장갑이 입이 이렇게 나왔어요. 불만. 이게 그 옷장에 양말이나 뭐, 뭐 속옷이나 덜렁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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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귀하게 쓰임을 받는 거예요. 근데 장갑 자기는 계속 구석에 있는 거예요. 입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주인한테. 근데 어느 날 주인이 서랍을 딱 열더니만은 이 장갑 자기를 만지는 거예요. 때가 된 겁니다. 이 장갑은 누가 써요? 주인이 필요할 때 주인이 쓰는 거잖아요. 쓰고 안 쓰고는 주인이 정합니다. 이 장갑은 이 주인이 손이 쑥 들어왔을 때 드디어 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눈이 내리고 찬바람이 불고 어, 주인이 이제 장갑을 끼야 되겠다. 그래 장갑을 꺼내가지고 장갑에 내 손을 넣는데 장갑이 삐져가지고요. 이제 와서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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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하고 손을 막아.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장갑에 인격이 있다면 그러면 주인이 어떻게 하겠어요? 억지로 안 합니다. 뭐 이런 장갑이 다 있어. 너 아니면 내가 뭐 장갑 못 낄 줄 알아? 저리 가! 다른 장갑 찾아서 끼는 거예요. 이 장갑이 할 일은 손이 들어와서 그 장갑을 낄 때에 예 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내드리는 바로 그것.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장갑이 자기가 부인되고 주인의 뜻에 자기를 맡기는 상태잖아요. 그게 바로 아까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의 교훈입니다. 장갑은 그 사용하는 때가 있고 손이 들어와야 장갑의 기능을 한다는 것. 구원받은 각 사람 각 사람 내 몸은 성령이 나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상태가 되어야 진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요걸 교훈을 딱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때 나는 아까 장갑이 이제라도 감사합니다 하는 것처럼 그 손에 그 일에 맡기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쓰임받을 것을 장갑이 정합니까? 나는 이런 이런 일만 할 거야. 그게 싫어. 그 더러운 것을 만지고 그래요. 싫어 싫어 싫어요. 그러면 주인이 어째요? 이것 봐라요. 너 아니면 대하고 벗어버리고 다른 장갑 쓴다니까요. 장갑이 주인님 손이 여기에 쓰든 저기에 쓰든 어떻게 쓰든 간에 이 장갑은 주님 뜻에 다 맡기고 쓰임을 받는 것이 장갑의 역할이에요. 그게 이 장갑은 그 주인에 대한 최대의 영광입니다. 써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 그 말이에요. 자, 이게 바로 다름 아닌 자기 부인을 올린 거예요. 자기 부인. 어렵게 생각할 건 없어요. 성령이 내 몸을 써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자 하실 때에 예 하고 순종하는 바로 그것이 자기 부인의 결과다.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